네, 스타 브금 같은 건 괜찮죠? 네. 아, 테란 브금 켜달라고요? 아, 알았어요. 테란 브금 정도라면 켜줄 수 있죠. 오케이.
전차 기동.
아, 그래. 아, 그렇죠. 아, 방종 시간이구나. 네. 해봐요. 강습이네. 어떻게 할까? 일단 이렇게 옆으로 살살 기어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, 느낌상. 여길로 살살 기어 들어가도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. 자, 안 보이나? 여기까지 간데도 안 보여? 아, 안 보이네. 안 보이네, 진짜. 그러면 여기까지 갔는데 안 보이면 뭐 어쩔 수 없어요. 그냥 여기 12톤 저기 있지? 아직 넘어가기엔 좀 그렇다. 일단 좀 천천히 있어볼게요. 이거 T49 시야로 본 거거든요, 지금. 로레인? 앞으로 가면 안 되겠다, 아직. 로레인이 여기 있으면요, 이쪽에서 달려드는 것도 안 돼요. 저격이 되거든요. 그냥 여기서 힘싸움 하는 게 맞아요, 지금 같은 상황에서. 저 T8 프로타입 써도 되겠다. 아니죠? 빼는 로레인 쳐도 되겠다. 그리고
맞췄습니다.
빼고.
일단 왼쪽이 훨씬 유리하거든요? 여기는 그냥 잠복만 해줘도 될 것 같아요. 비수님 어서오세요. 아직. 코멧이, 아, 아니다. 가야 되겠다. 코멧 그대로 가만히 있다가 죽겠다. 넘어갈게요. 지금 건너가야 될 것 같아.
제대로 맞췄습니다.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.
275가 위험하거든요? 죽었다. 275는 못 살려요. 현 상황에서 275는 못 살려요. 빼죠. 아랫라인 다 죽었어요. 지금 승륙 하나인데, 아, 어떡하지? 저 승륙 하나를 보좌해줘야 되나, 아니면 보좌할 만한 가치는 있거든요? 지금 저 위치를 가운데에서 끼어드느냐 안 끼어드느냐 그 차이인데 도와주러 갈게요. 아직 졌다고 말하기에는 좀 이를지도. 일단 로레인하고 로레인이 급소예요. 오히려 지금 경전 뭐 130이나 250보다는 로레인이 급소예요. 로레인 잡으면 이길 것 같아요, 이 게임. 오케이. 자, 3대3. 여기 보이죠? 지금 1375 잡아야 돼요.
사격 준비 완료. 제대로 맞췄습니다. 적 전차 제어. 계속 공격하겠음. 적 전차 격파.
잡았고요.
교전 허가 바랍니다.
에밀 없다, 없앨 수 없다 치고.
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. 목표 고정 해제.
이거 지금 골탄 장전하고요. 250 죽여야 돼요.
표적 확인. 맞췄습니다.
골탄!
목표 해제.
아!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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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오발 죄송요. 네, 아, 골탄을 아군한테 썼네. 아, 그래도 이겼네요. 아, 다행이다. 아, 네, 다행이에요. 살았어요. 자, 아까 에밀은 여기 썼으니까 제가 에밀 맞고요. 아직 모르겠다. 아직 게임 모르겠다. 오케이, 여기 다 잡았네. Nice shot. <laughs> Nice shot. 끝났어요. 이러면 게임 끝났어요.
목표 고정 완료. 제대로 맞췄습니다.
한 대 맞고 안 죽겠지? 한 대 맞고 안 죽을 거예요.
관통 성공.
오케이.
제대로 맞췄습니다.
수고했어요. 아이고.
표적 상실.
오케이. 승리 마무리였습니다. 수고했어요. 적당히 좀 재미봤네. 처음에는 좀 진지하게 조용하게 임했었는데, 재미를 봤네요. 수고했어요. 천천히 그냥 눈치를 보다가 왼쪽 아군이 이겨가지고, <laughs> 결국 오른쪽에서 끝까지 버티던 승륙이 1등을 먹었네요. 고생하셨어요.